에이스님이십니다. 에이스님.
에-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과자 에이스, 침대 에이스 아닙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 엄청난 개그 감각이다. <laughs> 엄청난 유머 감각이다. 와, 저, 지금 다들, 어, 뜨뜻, 아, 잠시만요.
뜨뜨니 어디 갔어?
저 맥주 하나만 가져올게요.
노잼이야. 아니, 나 그냥 맞는 말 한 건데. 맨날 과자라고 놀리잖아. 깎아, 깎아.
에이스 과자 맛있는데.
깎아, 깎아.
어디 가요?
이거 그냥 강남 가야 될
초록핑?
야, 이거 종점, 종점 메타?
것 같은데.
아,
중점?
좀 했다?
죄송해요.
중점, 중점?
종점 권투 한 판? 어, 우리 저희밖에 안 타 있는데?
아, 너무 느려.
비행기에? 아닌가? 아, 한 명 더 있다.
아, 진짜?
한
우리밖에 없어?
아, 너무 아프다.
명.
우리밖에 없나 본데?
강남 가죠, 강남.
아,
낙하산 피는 타이밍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저는 차 찾아야 될 것 같음 아래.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피시면 됩니다.
가자.
원피스에 나오는 에이스 트립 실화냐?
아유, 에이스 다 나오네.
아, 근데 진짜 잘하시나 보다. 일 등이면.
아, 강남에 한 파티 있다, 이미. 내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그러면 우린 늦게 도착할 텐데?
프리모스크는 아무도 없지 않나?
아, 프리모스크 갈 걸 그랬나?
음, 중간에 차 찾아서 다른 데로.
아, 뚝뚝 끊기는 거 소름이네.
저 일단 가고 있어서. 얘네 강남 아래쪽에 떨어졌거든요, 다. 강남 윗골집 쪽으로 저 땡길 수 있어요.
음, 음.
아, 윗골집 쪽으로는 못 땡기겠다.
음, 추파님 천원 고맙습니다. 아, 안 돼, 잠시만. 위너 신곡 나왔을 텐데. 아,
위너요?
응?
네.
위너, 위, 위너?
민원 신고?
민원?
위너, 위너.
위너 신곡.
릴리릴리 부른 위너.
아, 위너.
아, 네 시에 신곡 나왔는데 놓쳤었네. 잠시만.
뭔데요, 그게?
그 가수.
아,
잠시만. 차 있나? 나 약간 이상한 데 떨어진다.
아,
아, 아이돌.
네.
아, 형님, 아, 본인이 아이돌이시면서 아이돌, 남, <laughs> 남자 아이돌 그룹 차시.
아, 진짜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위너 노래인 줄. 다른 아이돌은 잘 몰라.
형님 데뷔 안 하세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시, 심하다, 렉이.
아이씨, 왜 이래 이거.
낙하산 피는데도 렉이 걸려.
와, 이거 어, 이거 어디 갔어?
저 강남 아래 꿀집 맞고요.
왜 안 죽어?
맞습니다, 병원.
병원에 근처에 사람 있을 텐데. 조심.
나갔나 본데? 아, 잡았.
그럼 아까 그 종점에 한 명 있던 애?
하나 더.
응.
솔로보다 렉이 심한데?
찾으셨어요?
처음에 그냥 싸우면 안 됨.
아, 그냥, 그냥 파밍 중인가?
중반부터 괜찮아지더라고요.
여기 이미 다 터, 터셨겠네요?
아니요?
네.
아니요, 저 지금 여기 처음 털고 있어요. 여기 삼 층.
아, 그래요? 그러면,
이랑 삼 층. 저 반대편 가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
오케이.
제 자리이기 때문에. <laughs>
어, 음, 음.
그러니까, 아, 우리 팀이구나.
아, 렉 심하다.
네, 진짜 심하네. 이거 솔로보다 심한데?
근데 솔로는,
좀 이따 되면 괜찮아지.
아, 죄송해요.
아, 솔로 렉 때문에,
길 치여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솔로는 렉 때문에 점수 떨구면은 너무 화서, 화나가지고.
솔로는 스트레스 너무 받던데 점수 막 그런 거 신경 쓰면.
네.
그쵸.
오, 그렇군. 잘 들었다.
이쪽에 왔던 애들이 어디 갔지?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너무 무섭다.
와, 이렇게 거지냐. 집은 되게 큰데, 거지네. 이렇게 없냐?
병원이요?
응.
여기 혼자 오면 좀 배부르게 먹고, 둘이 오면, 네.
그러니까 공간은 넓은데 먹을 거 많이 없는 스타일?
골, 네, 파밍하는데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전 병원 많이 안 가요.
맞아. 너무 넓어. 넓고 비어있고 쓰레기야. 응, 완전 별로야.
맞습니다.
뭐야. 아, 정말. 어, 어지러워. 그리고 나 길치란 말이야. 헷갈려. 굉장히 헷갈려. 마음에 들지 않아.
할 수 있습니다.
응. <gasps> 되게 넓네, 진짜. 야,
아, 이번에 에이케이 한번 쓸까?
쓰세요. 응.
얍.
가방도 없고. 아주 별로.
에이케이 수평반동 없어지는 버그 패치했다던데 패치된 거예요, 지금?
저 원래 에이케이를 안 써요.
우진이 있는데 구탄이 없다?
네, 저도 안 쓰는데 지금 한번 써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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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수직 손잡이 했어.
나 렉이 너무 심한데?
난 뭐 이거 또 스크스, 스크스 써야 될 듯? 템이 잘 안 뜨네.
네.
여기 아무것도 없어.
스크스 뭐 잘 쓰니까 쓸 수 있는 사람은 스크스 지금 상향까지 먹어서.
음.
스크스
프레임 드랍 있어요. 아, 사람이잖아!
근데 많이
뭐야, 뭐야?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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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릴카님
여기, 어, 저,
어디?
살려줄 수 있어요?
저 있는 건물 삼 층인데요.
몇 층이요?
저 지금 빤스런 중이라서 살긴 살았거든요. 근데 여기 하여튼 삼 층에 있었어.
근데 여기 세이프, 이쪽 세이프는 멀어요.
빨리.
참고하셔야 돼.
내가 삼 층인가?
어, 홍길동 엄청 멀리 있네. 여기 삼 층인데.
네, 전
아,
아이고 나도 멀리 있는데 어떻게 하지?
에, 에이스님이 계시네요. 저쪽. 아,
할 수 있, 살 수 있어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사운드가 우리 팀 사운드.
근데 한 명이 아닐 텐데.
아니, 안 싸워도 되니까 지금 다 피해서 살아만 있으면 돼요. 서,
네, 저 튈 수 있어요.
어?
어,
쏜다.
서버가 안 좋아서 지금 싸우면 손해임.
에이스님 지금 몇 층이에요?
모르겠어요. 이게 몇 층이지?
걔는 삼 층에 있었어.
아, 저 이 층이요. 저 이 층이다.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걔도 제 자세히 못 봤는데 권총이었던 것 같은데.
바로 위에 있구나.
아, 붕대 하나 없는 거 실화냐?
혹시 그 뭐야 파밍하다가 그 스나 대용량 있으면은 먹어줘요?
제가 약이 좀 있는데.
개, 뭐야, 뭐야. 어디야, 뭐야, 뭐야, 뭐야.
일 층이요.
아, 안 돼.
움프. 아, 아이고. 아이고, 내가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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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가리고 있네.
죽지 마.
지린다.
일 층 움프. 그러니까 뛰어내려서 일 층으로 갔나 보다.
잠시만요, 일단, 일단. 오케이, 일단 stop, stop, stop.
안 살려도 돼요. 괜찮은데.
아유,
어차피 없어요. 어차피 없어요, 없어요.
안 살려도 되는 뭐야 대체.
좀 버리고 갈까요?
살 수 있으면 살아야지. 왜, 왜, <laughs> 왜 삶을 그렇게 쉽게 포기해요, 리카님?
아, 아, 다행이네요.
아, 죄송해요. 저, 저 사람이 안 죽은 줄 알았어.
아, 오케이.
<laughs> 적 죽인 줄 몰라서. 그랬어.
오케이.
자, 얘한테 나온 구급상자 세 개 그냥 드시고.
연료통 버려야겠다.
여기 총도 있거든요. 총도 있고, 머리도 있고, 뭐, 네, 뭐 다 있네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혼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운드가.
아, 그래서 병원에 템이 없었구나.
아, 그러네.
왜요?
네, 그래서 병원에 템이 일도 없었구나.
얘네가 털어서?
제가 먼저 내려가지고. 아, 음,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도와드려 갈까요?
어, 잠시만요.
백업 붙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제가 빠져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한 명 짤.
네.
으, 아, 아, 예, 예, 가, 가요.
세이프 좀 멀어요.
예.
네.
네. 아, 이별 있었어요? 이별 먹으러 가야겠다.
이별 제가 먹은데 드릴게요, 이따.
아, 아,
괜찮아요. 저 레도사 더 많이 써서. 굳이 쓰면. 우리 차 있었어요, 혹시? 근처에?
이쪽 주변에 차가 많아요.
음, 찾으러 가겠습니다.
찾아, 찾아볼게요.
디오님 이천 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시-, 치고 올 텐데.
아, 차 하나도 안 보이네.
에이스님 솔랭 일 등 아니면 네. 저번 시즌 아시아 일 등이셨대요.
네, 반갑습니다.
네. 신기하다.
진짜 후반에는 올리기 더 힘들다.
어, 저기 버기 있다.
아, 근데 이거 엄청, 엄청 끊기는데?
네, 지금도 끊김.
왼쪽에 레토나 하나. 제 전방으로 지나가요. 지금 이쪽에. 노란 핑.
아.
얘네 죽지.
어.
나간다.
응.
여기 심하게 걸린다.
아이고.
버기 타시고
여기도 차 지나가네.
차, 있,
슬슬 풀리는 것 같은데? 아직, 아직 걸리긴 한데.
차 있으면 차 좀 구해주세요. 저 걸어야 돼서.
이게 원래 처음에 심하다가 점점 덜, 어?
여기 다시아도 있다.
아, 이별 보여드릴 걸 그랬나?
이배율이 살짝 달라졌던데.
네, 이배율 달라져가지고 저 요즘 이배율 괜찮은 것 같아요.
연사 진짜 이게 수평 반동이 없어질 때가 있는 것 같은데 보면은.
지금 나 라플 소음기 두 개 먹었거든요? 살아서 오세요, 빨리. 드릴 테니까.
오케이.
나 스크스밖에 없어서.
병원에는 사람 더 이상 없는 거죠.
네.
소음기 두 개 남음.
어디로 갈까?
에이케이 있으면 에이케이라도 쓸 텐데.
아, 패치 됐어요? 에이케이 연사? 어제 이게 진짜 핫했다며. 에이케이 연사 반동 없는.
어, 뭐야 이거? 이거 밀배인가? 이거 밀배 같은데?
일카노님 일로 오세요.
응?
일로 일로 일로.
어, 응, 응.
예. 저희랑 붙어 다녀야 <laughs> 누님이 배 잡고 누우셔도 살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피가 많이 없어서 좀 직진으로 가려고.
딱 붙어 계십시오.
어, 어, what the fuck? 아, 죄송합니다.
사람 있어요?
아, 오토바이 타야겠다.
<laughs> 뭐야.
어?
뒤집었나? 혹시?
아니, 아니야. 가다가 오토바이에 치, 오토바이 쳤어. 비어있는 오토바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 예. 잠시만, 이거 이게 죽겠는데 이러다. 잠시만.
약 있어요?
어, 약 많아?
오케이, 오케이.
응.
아, 어젠 반동이 진짜 하나도 없었어요.
구급상자 두 개나 있어. 응.
진짜 심각했구나. 아, 어제 진짜 솔큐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율루트라, 율루트팀인 줄 알았어, 진짜. 그냥, 예, 그냥 끔살이에요.
왜, 왜 너무 잘해서?
에이케이 들고 있는 사람 만나면 그냥 죽어.
에이케이가 좋아져서?
예, 반동이 없- 없는 버그가 있었어요, 어제.
아,
파손 조심.
릴카님 피 괜찮아요?
아, 네, 좋아요.
<laughs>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잠시만, 구급상자 하나 먹고 가야겠다. 응. 안 돼, 내가 오토바이 타가지고 죽은 거를 개인 방송에서 많이 보여줘서 좋았다.
좋았다. 드링크 많으신 분?
드링크는 없다.
드링크 하나 안 돼.
네.
대가리 일 렙이야.
<laughs> 엘카 형님 사실 수 있죠?
응,
예, 일단 저쪽으로 가주죠.
응,
에이스님 운전 제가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공격 메타 갑시다, 저희.
일단 소음, 소음기, 에이알 소음기 좀 받아가요.
응.
이거 나 너무.
어, 오케이. 에이스님 쓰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저 소음기 안 써요.
아, 오케이.
릴카님도 하나 드릴게요. 나 이거 이거 내가 어차피 지금 쓰- 뭐 라프를 안 쓰고 있어서.
아니,
저도 꽝.
저기다가 아, 칠 탄 쓰면 탄을 못, 많이 못 들어서. 아, 거기 사운드 진짜 이상하게
아, 역시 다시야 빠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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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떴다.
아, 진짜 친구가 보인다.
사람 있어요?
아니, 아니요. 여러분이 보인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이제 찾으러 다니자.
오토바이를 오토바이 제가, 아 이거 삼 인이 릴카, 릴카님 내려가요.
어, 다시 하는데.
이거 먹어요. 이거 이거 먹고
다시아, 다시아 두 개로 운영해도 되고.
네네, 저 탈게요, 이거.
껴요.
아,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이거 다시아 두 대로 다니죠? 그럼 글로 갈게요. 뭐 버그 걸렸어. 사소리 순간 안 나왔어. 릴카님이 이때 뜬니까 하시고.
안전운전 해야죠.
어, 옷이 바뀌셨네요, 누님.
어디로 갑니까?
응?
옷이 바뀌셨네요. 다리로 가죠.
응, 응. 이것도 아까
아, 저거,
그럼 오케이.
먹었어.
근데,
사 배율 남는 남는 분? 이거 스나라.
배율이 없고 지금 완전 거집니다 그냥.
일로 오세요. 길동님 저한테 오세요.
아, 별로 없음?
에이스님도 방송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에이스님도 해요.
응, 에이스님도.
팔 배 떨궜어요.
아유, 스크스 팔 배라니.
트위치 좀 많이 내리다 보면 나올 거예요. <laughs>
저도, 저도 많이 내리다 보면 나옴.
<laughs> 저도 많이 내리다 보면 나옵니다. 아, 다 같은, 다 같은 처지인데.
위에서부터 올리는 게 더 빠릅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다 같은 처지지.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한글로 에이스 이렇게 치는 거 아니죠?
알겠습니다.
영어죠? 아이디 왠지 영어일 것 같은데.
한글로 에이스 에이스, 한글로 에이스 에이스 치면 나와요.
에이스, 에이스. 여러분 그렇게 쳐서 찾으세요. 자기 저번 시즌 일 위셨대요.
난 영어, 난 영어라 그런가.
아, 아, 지금 방제가 바뀌어야 되는구나. 방제 생각 못. 방제 바꾸러 감.
아, 나도 방제 바뀌어야 돼.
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따가 저 앞에 있는 거 죽이자, 지금.
있어요?
배율 좀 뺐자, 약이랑.
아, 오케이.
하나 내렸다. 언덕 위로 올라가서 세울게요. 아, 여기서 세울게. 잠깐만. 세 방.
세워줘, 세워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맞아도 돼.
음.
<laughs> 맷찜질 지렸다.
좋았다. 파밍하러 가자.
어.
와.
저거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 차 타고. 일카 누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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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음.
차 가로로 세우고, 한 대만 가로로 세우고 터질 수 있으니까 파밍하면 될 것 같아요.
좋다.
와, 스크스 맷찜질 지렸다리.
좋았다. 앞에 조심하고.
아, 저거.
네.
여기 팔 배 하나 더 남고.
여기도 팔 배 하나 있어요.
이쪽에 약, 약 많아요.
네, 사 배도 있다.
어, 얘 엠포다.
보정기 남는 거 있으면 좀 하나만.
어, 여기 카구팔.
어, 좋았다. 카고, 저 카고팔 먹을게요.
카구팔 대 삼. 카구팔.
오케이.
네. 어, 뒤에!
온다. 뒤에. 뒤에.
어.
보, 보트도 있고.
내렸다, 내렸다, 내렸어요.
안 내렸어요.
아.
보트도 지나가요?
보트 아래로. 뭐야, 이거.
야, 꼬라박 뭐야? 실화야?
두 명짜리인데 뒤에 한 파티 더 있는 거 보이죠, 이름.
하나 더. 네, 네, 보입니다.
뒤에 더. 보트 쓰는 거임?
네, 보트.
앞에 봐야 돼, 길동님. 세웠다.
네?
네.
나 약 먹었고. 싸움 가능, 이제. 아, 왜 놓쳤지, 이거?
어디 쪽에 있어요?
카고팔, 쟤도 카고팔.
오케이, 오케이. 상자, 상자. 박스.
왼쪽, 왼쪽 박.
나 에반데?
보인다.
에임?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저긴
저
라,
기절.
쫄게요.
라스트 하나임?
엄폐 없어도 되죠? 쫄게요. 하나.
야.
네, 오케이, 오케이.
쫄 거면, 쫄 거면 셋이 가도 괜찮을 것 같아.
나 그냥 쭉 달려서 양각 잡을 테니까 앞으로 조금씩 나와봐요. 아, 그냥 나무에 붙을게.
보여요?
개피.
네.
필, 어, 뭐야. 필이다. 헤드까지 깠어. 그냥 아예 필이야.
다운.
안 돼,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와우, 위험했다.
해.
일단 와서 힐링 해주고. 한 대 더 와요. 에이스님은 힐링하고 두 명이 봐줘.
한 대 더 온다.
두 명이 봐줘.
어디 쪽에서 와요?
여기 전방.
아, 저 왼쪽으로 간다.
내렸고, 건물 안으로 들어갔고, 이 층으로 올라감.
내렸어요. 보인다, 보인다. 네.
뭐 안으로 갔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갔고, 더 힐링할게요. 이 층 창문에 있어요.
오케이.
얘도 카구팔이라 그랬나?
네, 카고팔 있었어.
카구팔 먹어야겠다. 얘인가?
에이알 보정기 하나 나오면 좀 얘기 좀 해줘요.
도구지? 카구팔? 얘인가?
여기 드릴까요? 여기요.
아니야.
어, 남, 남는 거예요?
아니요?
나 보정기
여기 없어요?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방금 주웠어. 어, shit!
빼요, 빼요, 빼요.
What the fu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쏜다, 쏜다, 쏜다.
네, 죄송합니다.
이, 삼 층이야, 어디야?
아이고.
아, 드디어 제 거 드세요. 나중에.
안 돼.
이 층이었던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죽을 때 됐다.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다운.
하나 개피. 제가 안 맞췄어요. 저 못 맞췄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오케이. 오른쪽 맨 끝 창문에 있던 거였어요? 에이스님?
여러분,
아니, 전
오른쪽 이 층 잡았는데, 아, 뭐야, 이거.
하나 더 와요.
와, 비지엠 틀었어.
전방.
여러분, 잘하는 사람들 걸로 관전할 수 있는 기회?
한 마리.
내렸다.
옥상에도 내렸다.
뭐야.
아, 큰일 났다.
위로.
양각이다.
한 마리, 필.
오.
나이스.
오케이. 어? 나 쫄을게요. 건물로.
오.
쟤네 뚝배기 하나 까서 없는데. 제가 여기서 방 계속 봐주고 있을게.
아, 티오님 이천 원 너무 고맙습니다.
수류탄.
제가 던졌어요.
어? 선 나이스.
딴 데서 쏜다, 딴 데서.
하나 기절.
어.
아, 사망.
딴 데서도 쏴요.
하나 사망이고. 오케이.
여러분, 누구께 제일 보고 싶으세요?
옥상에 있을 수도 있어, 옥상에. 나이스.
옥상에 있을 거예요. 라스트 옥상. 아.
얘네도 쏴요.
근데, 아, 이 옥상 클리어는 너무 불안한데.
네.
이거 어차피 이동해야 돼요, 우리.
없어. 옥상에 없어. 예.
에이스님 거요? 오케이.
잠깐만요.
어, 이거 이쪽이 아닌데?
아, 뭐야.
물. 아, 이거 이동하긴 해야 되는데? 건너야 될 것 같죠, 이거? 무조건.
에스케이에스 쏜다.
대체 후라이팬 없나?
가야 되거든요. 저희 에이스님.
음.
아직되나?
상자병 오십만 원 채우님 이천 원 고맙습니다.
가스가 많이 아프진 않아요. 에스케이에스 위치 아, 아세요, 혹시?
제대로 못 봤어요. 제대로 못 봤고.
한 십오 방향 N 방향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십오 엔. 그쪽. 계속 쏜다.
쏜다.
아직도 쏘네.
전방 삼백사십오.
저 먼저 이동할게요, 세이브로.
오른쪽인가? 예. 보정기 챙겼고, 전. 잠깐만요.
하나 로드킬. 기절인데, 근데 로드킬.
저희 뒤에 있어요. 드링크 많은 사람 혹시?
네. 어, 하나 여섯 개.
저 에너지 드링크 두 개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있어요. 맨, 맨 밑에.
떨구면 먹을게요.
네.
오케이. 우리 뒤에 있는데. 있어요?
수류탄 하나. 여기, 여기 집에 있나 보다, 집 안에. 차 없어요, 님들?
오토바이 있어요.
있어요. 타고 갈게요. 앞집 건물에 있는 거예요. 지금 길동님 기준 앞에?
네.
구급상자 몇 개예요? 에이스님?
저 여섯 개요.
오케이. 한번 먹고 갈게요, 여기서.
오케이.
사운드가 많이 들리는데. 길동님이랑 그냥 싸운 거 오케이.
끝인 것 같은데? 아, 끝인 것 같아.
어우,
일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잠깐만요. 힐링 좀. 저기 에스더블유 멀리 보급상자 있는데 따개, 따개 위에 한 팀 있지 않을까? 저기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
여기 이쪽으로 돌면서 여기 가볼래요? 저기? 저 오토바이 탈게요. 시야 좀 볼게요. 예, 그냥 위로 돌면서 보면서 가죠.
오케이.
여기 윗능선에 붙어있는 애들 걷어내고. 아예 안 보여서 불안한데? 하나도 안 보여요, 아예.
하나도 안 보이면 여기 일단 먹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 쓸집에서 일단 기다리죠, 저희.
두 명이면 한 집에 한, 한 집에 한
앞에 있는데? 바로 앞에?
어디?
팀씩 있나?
방위.
왜요?
한 대.
나이스.
두 대.
나이스.
백업 가는 중.
마무리 그냥 바로 될 것 같은데.
이 밑인가? 바위? 나무? 끝.
나이스. 저 수류탄 조심, 수류탄 조심.
나이스.
네.
이거, 있는 것 같거든요?
드링크 뺐고. 어떤 거? 프라이팬.
이걸 껴야겠다.
아래 붙어 있었네. 이번 가스 줄어드는 거 보고, 아, 전방에 하나, 백육십. 능선에.
가까워요?
예, 가까워요. 한 마리. 거리 백 미터.
차 소리. 아, 우리 팀이구나.
네, 저, 저, 저.
오케이, 오케이.
거리 백 미터. 전방에. 어그로 보여줄게요. 하나. 보인 건 하나.
백 미터?
예, 어그로 받는 중. 컷.
나이스, 바로 짤.
나이스.
네, 오토바이가 세워져 있네. 멀리서 사운드.
왼쪽 아래 끝까지 봐야 될 듯. 에이스님이 좀 봐주세요. 전방. W 방향 쪽?
많이 안 가도 된다.
엠이사인지 에답인지 모르겠는데. 보급스나, 아무튼. 저 언덕 위로 좀 올라갈게요.
차 타고 갈게요, 글로.
오케이.
근데 이거 세이프 존 보니까 차 이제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자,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차 탔어요.
오케이. 오케이.
에스더블유?
네, 에스더블유. 저기, 건물.
보여요.
아, 이거 차 우리,
저 오늘 좀 거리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사려.
네네.
이쪽으로 오거든요.
이거 우리 차 못 써요?
기다렸다가. 어, 어, 언덕 위로 올라오면 이제 쏠 준비.
오케이, 오케이. 먼저 가요. 오케이.
쏠게요, 저.
네.
저 이제 못 사요. 식생. 안 보임, 저한테.
하나 기절.
오케이. 기절 마무리할게요, 그냥.
오케이.
아, 한 대만 때려놨어. 급해지게. 저 총 갈고 앞으로 뚫을게요. 에이스님 오, 오른쪽 아래 능선으로 내려가도 돼요.
네, 오케이.
보인다. 아, 실수했다. 하나 한 발. 나무에 두 명.
와, 니거 관전 중이었는데.
하나 기절. 아, 나 누웠다. 오케이, 나이스 컷.
끝이에요?
응.
예, 끝, 끝.
오케이, 나이스.
와.
아이고,
이번 판 십 킬은 나오겠네.
아프다.
아, 얘 드링크는 없네? 매우구나.
조끼 남은 거 있어요, 걔네? 혹시?
네, 있어요. 저 벗은 거 있고요. 있거든요. 이짜리.
전방에. 따개비 쪽인 것 같은데?
어디다 벗었지? 어디다 벗었나? 여기 조금 다른 거. 네.
풀도핑하고
오케이.
가스 시작돼요, 이제.
좋아요.
저기 맞나?
싸운다, 쟤네. 쟤네 둘이 싸워요. 두 팀.
오케이. 아, 이게 에이케이라 연사가 잘 안 꽂힌다.
여기 또 W인가?
왼쪽에 머리 하나 보인 것 같은데, 등산 아래쪽에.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픽 깨져서 보인 건지.
쟤네 다 뛰어야 되는데.
어?
전방에 엔더블유 삼백삼십, 엔더블유
확인.
이렇게 하나 발견.
아래쪽에 하나. 몸샷 한 대, 카구팔. 나이스 컷.
별.
일행 있다. 더 봐야 돼요. 전방에 하나.
안 맞아.
어, 엔더블유. 엔더블유 두 팀. 아, 한 마리. 아, 두 마리, 두 마리. 누워있는 거 한 대, 두 대. 어? 오른쪽에, 라스트 오른쪽. 오른쪽 팀. 쟤네 우리 위치 모르거든요? 저 오른쪽으로 크게 돌게요. 연막 뿌리고 왼쪽으로 돌아도 되고, 같이 오른쪽으로 돌아도 되고.
네.
쟤네 뭐하냐, 근데? 두 명 한 명인가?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
일 대 일 대 일인가? 두 명 한 명인가?
어? 우리가 쏜 거야, 총?
네, 제가 쏜 거예요.
에이스님인 것 같은데? 나 앞쪽으로 뛰는 중. 양각 잡을게요.
다운.
나이스 컷.
우와,
확인.
길동이 잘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백업 오 초.
와.
폐차 뒤, 담장 뒤, 위치 좀.
바로 앞쪽에.
하나 기절.
둘 다 누워있음. 하나 더.
하나 몸샷.
라스트 하나.
와, 나 에이케이 원소 못 쓰겠다. 자.
아, 저, 저거, 저거.
아, 볼트 액션. 아, 마무리. 끝.
나이스.
나이스.
지지.
저기 누워있는 거였구나.
좋았다.
지지. 나이스. 십 킬.
저도 십 킬.
칠 킬.
이십칠.
짝짝짝짝.
약자.